안녕하세요. 날씨온 임하정입니다. 11월 30일부터 12월 27일까지 1개월 날씨 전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한 달간은 대륙 고기압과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주기적으로 받으면서 기온의 변화가 크겠는데요. 자세한 한 달간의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11월 30일부터 12월 6일까지 고기압과 저기압의 영향을 주기적으로 받는 가운데 기온 변화가 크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많겠습니다. 이후로 12월 7일부터 13일까지는 대륙 고기압과 남쪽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낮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많겠습니다. 12월 14일부터 20일까지 대륙 고기압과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기온 변화가 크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2월 21일부터 27일까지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고 건조한 날이 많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겠습니다. 지금까지 1개월 예보였습니다.